네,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이 부 시작합니다. 월요일에 만나는 똑똑한 두 분, 정기남 시사평론가 장성철 대구가톨릭대 특임교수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네. 장성철 교수는 몸이 좀 안 좋아요?
아, 괜찮습니다.
마스크 어, 벗어도 아, 뭐 아니, 쓰고 계신 거 좋은데 우리가 또 충분히 방역 수칙 지키고 있으니까.
아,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이게 버릇이 들려가지고요. 네. 네.
먼저 정기남 평론가, 지금 이재명 후보가 사박 오일 상당히 긴 일정으로 호남 방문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오늘이 마지막 일정인데 영광을 가요.
네네.
이낙연 전 대표 고향 아닙니까?
그렇죠.
마지막에 영광을 잡은 게 뭔가 의미가 있어 보이는데 이제 사실 그 일정이 마지막에 멋지게 불꽃놀이로 끝나려면 이낙연 후보가 와야 되잖아요.
바로 그렇습니다.
온다 안 온다?
아, 영광의 일정을 잡았다는 것은 이낙연 최소한 대표가, 전 대표가 나타나야 이게 그 일정 기획의 의도가 백 퍼센트 구현되는 거죠.
예. 예.
근데 저는 안 온다.
안 온다.
아, 안 온다의 한 표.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일정이라고 하는 것이 대선 후보를 지낸 분들이요. 지금도 여전히 뭐 이낙연 후보나 정세균 후보나 다 개인 일정들이 굉장히 바쁩니다. 지역에 인사도 다녀야지, 강연도 다니지, 나름대로 일정들이 꾹 잡혀 있어요. 근데 이걸 사전에 아, 후보가 이를테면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런 호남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또는 뭐 전북을 가게 됐습니다 하고 진지하게 상의하고 또 그 선배님 저 이번 기회에 호남 어떻든 간에 지지율 극복하는데 큰 역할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라고 하는 이른바 이런 이른바 삼고초려의 정신으로 과연 이 일정을 짠 거냐. 저는 그 대목에서 선대위가 좀 약간은 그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 있어 보인다.
음.
비록 이재명 후보 측에서 전화를 걸어서 일정을 함께 해주길 타진한 건 사실입니다.
예.
그러나 이, 이낙연 후보는 기본적인 생각이 우선 일정을 조율하기 어렵고 두 번째 적당한 때 이낙연의 방식으로 돕겠다라는 의사를 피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 경선에서 같이 싸웠던 후보지만 이제 악수해서 원팀이 되자고 했고 후보 선대위 고문을 맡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자기 일정보다도 후보 일정에 맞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후보 일정에 우선하는 건 맞죠. 어, 그러나 그것이 통상적으로는, 어, 후보 일정에 맞춰주고 후보가 좀 더 일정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기동성 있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선대위 고문들의 역할이겠습니다만 이것이 출발부터 선대위가 안정화되지 않고 출발하면서 나타난 문제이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진즉, 어, 이재명 후보 측에서 또 선대위가 이낙연 후보의 역할론을 좀 그 하나 만들어내면서 역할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주는데 좀 우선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원팀이 맞냐 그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 아닙니까? 장성철 교수 보시기에는 민주당 선대위 원팀 된 것 같아요?
네.
어때요?
아직은 안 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낙연 후보의 마음을 못 산 것 같고요. 또 이낙연 후보 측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반 이재명 활동을 했던 설훈 의원 같은 경우엔 외국에서 돌아오셨나요? 하여튼 선대위에서 뭔가 중요한 역할을 하시겠다라고 결심하신 것은 못 본 것 같습니다. 이름만 상징적으로 올려놨지. 그리고 윤영찬 전 의원, 윤영찬 의원 같은 경우도 반 이재명에 대한 얘기를 가장 많이 했던 분이에요. 되게 미운 사람 중에 한 명일 텐데 그분도 제대로 못 감싸 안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원팀은 아닌 것 같다. 상징적인 인물들 몇 분만 봐도 그렇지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대위가 지금 현재 다시 그런 의미에서 좀 개편 중에 있고요.
예.
이낙연 후보의 비서실장을 맡았던 이를테면 오영훈 의원을 선대위 이재명 후보의 비서실장으로 임명하는 등 뭐 나름대로 어, 후보 선대위 차원에서는 초반에 약간의 어떤 그 뭐랄까 아쉬운 부분들을 어쨌든 극복하는 방식으로 어, 친문 진영이 좀 약간 움직이는 것이 지금 거의 보이지 않잖아요.
오영훈.
그러니까 어쨌든 윤건영 의원을 뭐 비서, 저기 정무실장으로 임명한다는 등 뭔가 지금 보완의 과정을 거치고 있다.
예.
선대위 안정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서실장 자리가 중요하죠?
아, 대단히 중요하죠. 후보의 어쨌든 간에 촉수가 되고 모든 안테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대단히 그 아, 아무에게나 사실 맡기지 않고 야당에서도 그 저기 윤석열 후보 비서실장 문제를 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됐을 정도잖아요.
비서실장 얘기 나온 김에 윤석열 후보가 새로 비서실장 임명했더라고요.
네, 서, 서병, 네, 서일준 의원님을 하셨는데,
일준. 네, 네, 네.
그분이 또 스토리가 있는 분이죠. 뭐 구급 공무원으로, 예.
그렇죠. 고조, 예, 고졸 출신으로 구급 공무원 하셨다가 한 분인데, 그렇게 윤석열 후보와 긴밀하게 뭔가 교감이 있었던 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그 선거 과정 중에서.
장제원 의원만큼은 못해 보이죠.
네. 그래서 이게 과연 적절한 인사냐, 어떤 상징을 그냥 나타나기 위한 인사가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비서실장이 중요하다며.
제가 안 하, 제가 얘기 안 했고요. 정기남 평론가께서 중요하다고 그러셨어요.
<laughs> 아, 그러면은 장성철 소장은 비서실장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합니까?
네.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서일준 의원을 임명하는 것을 보고 그냥 형식적인 당과 관련된 실무적인 일만 처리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중요한 다른 일들은 다른 또 조직들과 아니면 비선과 아니면 권성동 사무총장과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비서실장 자리는 우리 정기남 선배님 얘기하셨듯이 후보의 의중을 가장 잘 알아야 되고 그것을 좀 전파시켜야 되는데 호흡을 안 맞춰왔잖아요.
예.
그런 분이 갑자기 비서실장 된다고 잘 할 수가 있을까요?
장제원 의원하고는 호흡을 그동안 맞췄답니까?
엄청 많이 맞췄고요.
어,
장제원 의원이 총괄, 그러니까 캠프 내에서 총괄 본부장 역할 같은 거를 했었, 하고 나서 본인 아들 문제 때문에 물러났잖아요.
예.
그래도 그냥 계속 이마 빌딩에 출근을 해가지고 메시지, 일정, 뭐 전략 이런 것들을 실무적으로 총괄한 분이 장제원 의원이에요.
음. 진중권 전 교수도 지금 장제원 의원이 말로는 물러났지만 실제로는 다 한다 그렇게 썼던데 그렇게 생각합니까?
아유, 뭐 그렇게 당연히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실무적으로 장제원 의원들이 다 장악을 했고 그분의 의지가 많이 반영이 됐고, 일설에 의하면 여의도 정가 소식통에 의하면 뭐 문고리 삼 인방에도 들어가 있고, 현재 선대위의 기본적인 구조를 짜는 것도 권성동, 그다음에 윤한홍, 장제원 의원 이 세 분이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어.
근데 지금 이재명 후보 하는 <laughs> 타임 아니에요?
아니 뭐 비서실장 얘기 나와서 뭐 이게 뭐 누구 뭐 예.
아, 실제 거기에 대해서 한, 한, 한 말씀만 더 보태면요. 실제 그 장성철 교수가 고, 뭐랄까 좀 고민하는 것처럼 비서실장이 실질적 역할을 하지 못하고 이미지 뭐 어떤 차원에서 만약에 비서실장을 세우게 되잖아요. 그러면 저는 불가피하게 어, 조만간에 비서실장 교체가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만큼 비서실장 역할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실질적인 선대위에 돌아갈 후보와 선대위를 연결시키는 가장 핵심적 역할인데 그분이 예를 들어서 이미지만을 고려해서 했다든가 또 후보의 뜻을 정확하게 반영하지 못했다든가 이런 상황이 되면 비서실장은 차후에라도 다시 선임하게 되는 과정을 겪을 가능성이 저는 높아 보입니다.
그럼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윤석열 후보의 인사 스타일 가지고 얘기가 또 나올 거 아닙니까?
아, 앵커님, 오늘 저 발표된 여러 가지 뭐 특보들 명단을 한번 봐보세요. 과연 윤석열 후보가 제대로 사람을 보고 썼을까? 유능한 사람들, 아니면은 와, 되게 감동을 주는 사람들 위주로 선대위를 짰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회의적입니다.
김성태 전 의원을 직능 뭐 위원장인가?
총괄 본부장, 직능 총괄 본부장이죠.
직능총괄 본부장
직능총괄본부장.
예, 예.
임명했다가 지금 취소했나요?
네.
본인이 사퇴했죠?
본인이 어, 토요일 날 사퇴를 했고요. 뭐 후보에게 누를 끼치지 않겠다라는 얘기인데, 윤석열 후보는 아유 그런 일이 있었는지 제가 잊어버렸습니다. 오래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
그게 저 이해가 잘 안 가던데요.
근데 이, 이 부분이 후보가 이제 사인을 했기 때문에 그 본부장으로 임명이 됐겠지만 그냥 형식적으로 중앙위원회 위원장인가 그럴 거예요.
예.
김성태 의원이. 그래서 자동적으로 권성동 의원은 그냥 기계적으로 그냥 직능총괄 본부장으로 임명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번에 본부장 인선한 명단들 보고 어떤 생각 드셨어요?
좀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저렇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또 이분이, 이분이에요. 이렇게 종교 총괄 본부장? 여기에 이제 이은재 의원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이은재, 아까 진기.
예, 그래서 아 이게 예, 그래서 이게 맞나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 본부장 인선을 놓고 음, 누가 도대체 선대위 명단을 짰을까? 어떻게 일을 하려고 하는 걸까? 새로운 이름은 왜 안 보이는 걸까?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 국민의 힘 선대위 조직에 대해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좀 약간은 그 굉장히 약체로 평가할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정말 정말 충분히 알려진 사람들, 뭔가 새로운 무기가 보이지 않잖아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번 본부장단 인사를 보면은 그냥 생각할 수 있는 계파 간의 어떤 중진과 적절하게 안배한 느낌을 준다. 그만큼 아직은 윤석열 후보가 선대위를 어떤 컨셉으로 어떻게 끌고 나가겠다라고 하는 본인의 어떤 정확한 의지가 현재 서 있지 못하다. 앞서 뭐 오늘 논의의 주제는 아닙니다만 김종인 위원장 같은 분들은 이를테면 과거에 보면 자기 중심의 인사를 짰거든요. 이른바 컨셉이 있는 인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번 어, 국민의힘 선대 인사에서는 그걸 보기 힘들다는 점에서 큰 파괴력은 없어 보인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특보단이 가장 좀 문제인 것 같아요. 대략 말씀드리면 총괄특보 부단장의 신지호 전 의원이 됐거든요.
어.
이분이 이제 캠프에서 여러 가지 부적절한 얘기를 해서
신지호 전 의원은 사실 윤석열 후보 캠프 맨 처음부터 들어가서 일했던 분 아닙니까?
들어가 있었는데 이준석, 이준석 대표를 뭐 탄핵해야 된다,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해가지고 논란이 있었고, 정무특보단장이 윤상현 의원 임명이 됐어요.
정무실장하고. 예. 음.
이것도 깨우뚱일 수밖에 없고, 종교특보단장 이은재 의원, 이혜훈 의원 이런 식의 임명이 됐거든요. 적절한 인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장성철 교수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편을 안 들어주면 누가 들어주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딜레마예요, 앵커님. 뭐냐면은 저는 정권 교체를 원하지만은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진 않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상당히 본질적인 문제인데.
네.
그만큼 국민의힘이 선대위 과정, 구성 과정에서 원팀은커녕 지금 뭔가 근본적인 방향 자체를 잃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대선판이 그래요. 민주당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는 지지하지만 민주당은 싫다 이런 사람도 있고, 이재명은 좋지만 뭐 민주당이 싫다 반대도 있고, 어, 그런 속에서 지금 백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과연 어떻게 선거가 치러질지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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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가장 윤석열 후보는 문제가 뭐냐면은 정권 교체의 여론보다 본인의 지지율이 대략 십 퍼센트 정도 평균적으로 낮더라고요. 그러면 그러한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감싸 안을까? 그 부분이 가장 큰 숙제인데, 인사가 만사 아니겠습니까? 인사를 통해서 저는요, 대통령이 되면 이런 분들과 함께 정치를 하겠습니다. 나라를 운영하겠습니다. 라고 상, 보여주는 상징적인 건데, 과연 이분들이 신정부에서, 윤석열 정부에서 중요한 일을 한다면 과연 손이 갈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자, 하여튼 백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아직도 마음을 못 정했다는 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잠깐 전하는 말씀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네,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일 번지 똑똑 이어가겠습니다. 정기남 시사평론가 장성철 대구가톨릭대 특임교수 함께합니다.
자, 정기남 평론가, 지금 이제 백 일 앞으로 딱 다가왔는데요.
네.
지금 쭉 돌아보면 일 라운드는 의혹의 충돌이었다고 할까요?
네. 네.
대장동 의혹과 고발 사주 의혹을 가지고 과연 어느 후보가 더 위험한가, 뭐 이런 걸 가지고 따졌다고 한다면 이 라운드는 선대위 구성을 놓고 누가 어떻게 짜느냐 이런 싸움이었다면 이제부터는 백 일 딱, 어, 첫 번째 이슈가 보면 텃밭 다지기 그리고 지지세 확산 이런 쪽인 것 같은데 호남을 찾았다. 그리고 오랫동안 머물렀다. 이재명 후보 이번 호남 방문 현재까지 전반적으로 평가를 한다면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그 어쨌든 보통 그 매주 메타버스를 통해서 지역을 순회하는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데 한 이박 삼 일 정도였거든요. 우선 물리적인 일정 자체로도 사박 오일 지금 이재명 후보가 호남에 공을 들이는 건데, 그리고 내려가서도 결국은 호남 없이는 저 이재명 없습니다라고 할 정도로 어, 어떤 전통적 지지층 결집을 위해서 굉장히 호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만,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그만큼 아직 호남의 지지율이 역대 민주당의 대선 후보 지지율의 만큼의 지금 결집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 아, 어떤 여, 여타 여론조사들을 보면 현재 칠십 퍼센트를 못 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과거 민주당의 대선 후보라고 하면, 어, 통상적으로 구십 퍼센트 또는 문재인 후보가 가장 낮았을 때가 팔십 퍼센트 후반대였거든요. 그래서 물론 향후에 중도층 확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만 지금 이재명 후보에게는 절박한 것이 호남이라고 하는 전통적 지지층의 어떤 뭐랄까 결집, 그것을 통한 이후 중도 확장으로의 어떤 그 계기를 만드는 것, 어, 그런 것들이 이번 그 호남 방문에서 행보와 어떤 메시지에 그대로 녹아져 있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장성철 교수는 호남 방문 평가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그냥 계량화로 말씀드려볼게요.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들을 쭉 보면은 평균적으로 광주와 전라도에서 오십 퍼센트 내외 정도더라고요.
이재명 후보 지지가요?
네, 그러면은 아직 효과를 못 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호남에서 우리 정기남 선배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나와야 기본적으로 민주당 후보가 대선에서 선전할 수가 있는데 요 정도 지지율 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이번에 사박 오일 방문이 끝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더 내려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윤석열 후보는 이제 충청을 찾더라고요.
네,
첫 번째 지역 방문지죠.
맞습니다.
왜 충청을 택했을까요?
중원 싸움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 것 같고요. 충청을 얻는 자가 뭐 대권을 갖는다라는 그런 속설이 있고요.
중원을 차지하는 자가. 예.
네, 그리고 본인이 딱 일성이 이거예요. 저는 충청의 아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은 가운데 중원을 차지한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김병준 상임공동선대위원장의 좀 체면을 살려주려고 세종부터 찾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세종을 찾은 게, 예.
네. 김병준 위원장이 거의 지역구 지금 당협위원장이거든요.
그렇죠?
네.
음. 충청 방문 의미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뭐, 그, 나름대로 부친이 이제 충청도 공주가 고향이다 보니까 지역 연고를 찾아가는 방식을 아마 일차적으로 기획을 한 것 같은데, 과연 전 좀 아쉬운 부분이 지금도 여전히 선거하면 지역으로 연결되는 게 과연 통할 것인가.
예.
물론 중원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겠습니다만, 지역보다는 지금 역시 이번 현, 이번 이십 대 대선의 경우에는 세대, 이렇게 본다면 좀 더 좀 기획 일정을 만들어서 어, 이것을 좀 지역을 커버하는 방식으로 갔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은 있습니다.
예. 김병준 위원장 이제 제대로 활동을 하는 것 같은데 처음에 금요일 날 기자회견 했잖아요.
맞습니다.
기자회견 한다라고 이렇게 고지가 갔을 때 기자들이 상당히 놀랐나 봐요.
많이 놀랬죠.
뭐지? 왜 무슨 기자회견이지? 그만둔다는 건가? 기, 그랬잖아요.
그 추측이 많았습니다. 네.
그런데 <laughs> 막상 기자회견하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laughs> 그랬죠.
김병준 위원장의 그런 면이 가끔 있어요.
네. 김병준 위원장은 본인이 이번에 선대위에서 가-, 활동을 하고 싶어 한 의지가 되게 강하셨대요.
예.
그래서 윤석열 후보도 많이 찾아갔고, 또 솔직히 찾아가고 싶지 않았겠지만 윤석열 후보와 함께 김종인 위원장한테 가서 아, 제가 좀 열심히 위원장님 모시고 잘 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 전에 뭐 그것부터 하지 않았겠어요? 그동안에 좀 속상한 거 있어도 푸시고 뭐 그러지 않았겠어요?
네, 네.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
예.
이랬었을 것 같은데 그것이 원만한 해결이 안 돼서 상당히 본인으로서도 내가 공동선대위원장직을 잘 수행할 수가 있을까? 이것이 과연 선거 끝까지 갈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오는 건 이제 끝났다고 봐요?
현재로선 끝났다고 보여지는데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는 것 같아요.
예.
하나는 어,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좀 이재명 후보보다 뒤처지기 시작을 하면 당의 선대위는 되게 혼란스러워할 거거든요.
음.
우왕좌왕할 겁니다. 구심점이 지금 없어 보여요. 아직까지 총괄선대위원장 임명을 못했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김종인 위원장을 찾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러면 그때는 올까요?
그때는 이제 윤석열 후보가 더 많은 것을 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자동차 사줄게 나랑 결혼하자 이런 걸로 넘어올 수가 있었는데 안 돼, 이제 집, 집 사줘야지 내가 결혼해 줄 거야.
예. 예.
이제 이런 식으로 협상의 단위가 좀 높아질 것 같고요.
예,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제 김종인 위원장이 아이 그래 그래도 이번에 이길 것 같으니까 내가 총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고쳐먹는 거.
아,
네, 그 두 가지 경우밖에 없을 것 같은데 후자가 좀 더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숟가락 얹는 거예요? 그렇게 만약에 잘 나가면은 굳이 윤석열 후보가 김종인 위원장 모시고 오려고 하겠어요?
아직 그래도 상징적으로 비워놨잖아요, 지금 자리를. 여기는 김종인 위원장 자리예요 라고 그냥 비워놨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아마 지금 현재 그 김종인 전 위원장의 어떤 그 키즈랄까요? 또 그쪽에 그 어떤 김종인 위원장 호흡을 같이 하고 있는 어, 유력 정치인들, 이를테면 금태섭 전 의원이라든지 또 뭐 권경애 변호사라든지 김경률 회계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라도 먼저 선대위에 합류를 할 거냐, 아니면 이 사람들도 역시 김종인 위원장과 뜻을 같이 하면서 뒤에 소위 사보타지 형식으로 버티고 있을 거냐,
맞습니다.
예.
이걸 가지고도 저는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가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안 할 것 같아요. 여기에 임태희 전 비서실장도 있잖아요. 이분들은 김종인 위원장과 원 플러스 원 상품이에요.
예.
세트 메뉴라서 김종인 위원장 안 가시면은 안 갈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만 저는 좀 이렇게 부연하고 싶은데 아까 김병준 선대위원장 저는 기자회견 보고요.
예.
굉장히 저는 실망스러웠어요.
어.
왜요?
아니 청와대 정책실장까지 지낸 사람이에요.
네.
뭔가 이번 대선의 어떤 의미라든가
네.
음.
어떤 정책 비전, 윤석열 후보가 어떤 정책 비전을 가지고 싸울 거다. 이런 어떤 것들을 구상을 좀 밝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본인이 무슨 선대위의 대변인 같이 나와가지고 이재명 후보의 어떤 그 성정 뭐 운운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저분은 상임선대위원장으로서 통합하고 조율하고 이런 역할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발광체가 되려는 스타일인 것 같다. 그런 부분이 앞으로 향후 선대위 운영 과정에서 저는 많은 어, 사건 사고들이 일어날 것을 예고한 듯한 저는 모습이었습니다.
예고입니까? 바람입니까? 희망입니까?
예고입니다.
<laughs>
<laughs>
<laughs> 그나저나 이제 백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이번 대선판 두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특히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가장 추악한 대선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일단 그 양 후보들 간에 오고 가는 발언들을 보면 좀 실망스러워요. 일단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삼무 후보라고 지적을 했죠.
네.
무능, 무식, 무당. 이게 이제 이거는 없을 무자가 아니고 이제 무당 얘기하는 거죠. 손바닥에 왕자 쓴 거. 그랬더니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 후보는 무법, 무정, 무치. 그러니까 무치는 아마 부끄러움을 모르는, 무정하고 무법이고 뭐 이렇게 하는데, 물론 뭐 다른 후보 칭찬하겠습니까만은 지금 이렇게 두 후보를 향해서 서로 후보들끼리 너는 이런 산무, 너는 이런 산무라고 싸우니 그거 보는 국민들 찍을 마음이 나겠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역대급 진흙탕 선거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만약 윤석열 캠프에 참모라면 저쪽에서 산무로 공격을 하면 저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어요. 아유 그냥 뭐 형수한테 욕설하고 또 뭐 형님 정신병원에 입원도 시키고 뭐 그러한 폭력적인 모습을 벌이지 못한 분이 결국에는 야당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험하고 욕설에 가까운 얘기를 하는구나. 우리 좀 정책 선거 합시다. 아니 저런 분이 집권하면 정말 참 가관이겠네. 이런 식으로 돌려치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무법, 무정, 무치보다 더하네.
<laughs>
그래서 장성철 우리 교수가 저 선대위 합류 안 한 것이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저는 그런 어떤 뭐 무식, 무능, 뭐, 뭐 산무 후보 이런 표현들은 대변인 수준에서 저는 그렇죠. 얘기한다면은 좀 어, accept가 돼요.
예.
어, 그런 어떤 이 대선에 대한 전체적인 국민적 관심을 고려한다면 우리 국민들이 대단히 유권자 의식이 높거든요. 맞습니다. 실제 그러다 보니까 역대 대선 항상 그래왔지만 최선 후보를 뽑는 게 아니라 차악의 후보를 뽑는 거예요, 지금.
역대 대선이 항상 그렇지는 않았죠.
거의 비슷했죠. 대선 때마다 진흙탕 싸움이었죠.
어.
근데 유독 이번에는 이제 워낙 그런 것들이 제기돼서 그런데 저는 좀 더 네거티브를 하지 말자가 아니라 대통령 후보들은 여야 할 것 없이, 아니 윤석열 후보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에이비엠이라고 anything but moon, 문재인 정책과 다른 거면 다 된다. 이런 식의 정책 노선 가지고는 국민의 마음, 유권자의 마음을 얻기는 저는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저도 뭐 역대급 비호감 대선, 진흙탕 대선, 네거티브 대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거는 그냥 에스컬레이터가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매년 추석이나 설날에 보면은 저희가 항상 하는 말이 아, 단군 이래 최대의 불황 추석이다.
음.
매년 똑같이 반복되잖아요.
예.
그런 거에 또 데자뷰가 아니냐라는 생각도 듭니다.
두 분이라도 정말 이런 국민들을 스트레스 더 받지 않게, 걱정하지 않게 좀 비전 가지고 싸워라, 더 좋은 걸 가지고 국민들에게 나타나 주라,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 좀 그리고 저는 본인의 주장보다도 함께하는 사람들, 소위 인재들을 폭넓게 영입하는 양쪽이 그런 인재 영입 경쟁이 좀 벌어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얘기하면은 방송에서 안 부를 것 같아요.
아.
<laughs> 싸우세요! <laughs> 이러시거든요.
네, 일 번지 똑똑 정기남 시사평론가 장성철 대구 가톨릭대 특임교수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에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다시 문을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